씨씨티비 비슷한 영상만을 돌려봤을 때보다는 많은 소득이 있어요. 그렇게 세 장의 카드 총 세 명에게 복수한 듯 했지만 진짜 목표는 회사였군요. 긴 이야기였습니다. 그럼 정말로 그들에게 개인적 복수를 하고 싶지 않나요? 저는 그동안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서 이렇게 속이 조용히 해본 적은 처음이에요. 아, 나도 그들 개개에 복수하는 것은 의미가 있, 없어요. 누구 하나의 사- 잘못이라고 특정하기도 힘들고요. 때때로 분노와 혐오는 사람의 눈을 멀게 해요. 복수심에 불타 엉키고 성킨 감정도, 감정 속 눈앞에 진짜 목표 놓치면 안 되죠. 명심이다. 엉키고 섞인 감정 속 눈앞에 진짜 목표를 놓치면 안 되죠. 진짜 목표라. 물론 누군가를 저를 비난할지도 몰라요. 그 회사에 분명 무고한 사람들도 있었, 있었을 테니. 그런 무고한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거죠? 백수. 백수요. 아시잖아. 지자님 이를 없어지면 뭐야. 백수잖아. 나랑 같은 백수하자. <laughs> 기자님. 그 부패한 회사가 저지른 일에 대한 개인의 책임은 어디까지일까요? 그곳의 집단의 규율만을 따라야 했던 사람이 있었, 있었어요. 저를 돕고 싶었지만 실패했던 사람도 있었고, 저를 도왔지만 그 방식이 잘못되었던 사람도 있었죠. 그렇게 이들에게 나름의 명분은 있었지만 결국 이 모든 과정들은 가속화시킬 원동력은 이 회사가 잘못된 시스템이었죠. 이 모든 것들이 정리됐군요. 일 층에서부터 옥상까지. 하지만 혹시 더 좋은 방법은 없었던 걸까요? 그 회사가 더 나은 방향으로 발전할 수 있는 합리적인 방법이라든지. 글쎄요. 과연 그러면 해결될까요? 고소가 좋을까요? 법적 조치가 아니면 대중들에게 얼추지 않은 폭로? 제가 아는 그 회사는 전원 몇 명만 해고하고 꼬리 자르기 들어갈 거예요. 정원들, 직원들 중 일부가 회사 방침을 어기고 독단적으로 일으켰습니다. 실망드려 죄송합니다. 너무 이거 흔해빠진 그 레퍼토리가 여기서 나오네? 명함. 그때 그날 옥상에 명함을 왜 떨어뜨리고 간 거죠? 직업이 지가, 에, 지, 기, 직업이 지, 기자라고 했죠? 그날 회사에 안 좋은 소문을 들고 차, 찾아왔다고. 네, 맞아요. 같이 일하면 좋을 것 같아서요.
지금 제 손에는 바깥 세상에 퍼뜨리면 회사 하나가 끝장나는 엄청난 유에스비가 있어요. 모든 층의 컴퓨터들 뒤져가면서 모아왔기 때문에 꽤나 정확하죠. 물론 이건 복사본의 일부고 원본은 다른 곳에 안전한 곳에 있으니 절 해코지할 생각 마시고. 어, 저희가 오늘 처음 만나기 전에 전 경찰을 불렀어요. 아, 맞다. 곧 오겠네요. 어떡하죠? 괜찮아. 전 마술사고 트리가 언제나 준비되어 있으니까. 왔네. 온 것 같아요. 어때요? 같이 일해볼 생각 있어요? 당신 기자니까 대중을 맡을 수 있죠. 생각 없으면 지금 그대로 절 경찰 넘기면 됩니다. 근데 같이 일하면 저는 공범이 되는 거잖아요. 쾅! 경찰이다! 꼼짝 마! 무릎 꿇고 머리 위로 손 올려! 여기 왜 불이 꺼져 있어? 불 켜봐, 얼른! 저희가 제때 도착한 것 같아 다행입니다. 다른 한 분 어디 계시죠? 밖에서 대화하시는 소리가 들렸는데 사라졌어요. 사라지다뇨? 제 앞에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너랑 너 책상이랑 옆에 연결되어 있는 다, 방 다 뒤져봐! 못 찾아요. 네? 못 찾아요. 그 사람 마술사라고요. 마술을 부려 사라진 마술을 무슨 수로 찾아, 찾죠? 그게 무슨... 도와줬네. 트릭도 있... 아, 이렇게 도망가서 또. <laughs> 이렇게 도망가지 말라고. 아. 나오자마자 커튼 쳐준 거 고맙다고. 아, 그래. 처음부터 창문을 열어달라고 했구나. 거기서 나갈 걸, 나가려고. 근데 이거 아프겠다. <laughs> 썩 나쁘지 않은 동료가 생긴 것 같군. 사람들 퍼뜨리는 거 걱정이 없겠네. 그럼 당분간 다들 안녕. 언젠가 또 보자. 기회가 된단 말이지. 나름 재밌었어. 엄마가 나쁜지, 나쁜 마음으로 한 게 아니라는 걸 알고 있네. 그래서 엄마를 원망도 안 하고, 동생이 잃었지만 좋은 것 같아. 마이크 자꾸 만져서 죄송합니다. 조금씩 버릇 들어가고 습관이 되겠죠?
어, 너무 슬프다. 감동적이고 결국에 동생 꿈을 이뤄주고 혼자가 됐네. 그 사장의 말이 시, 되긴 했어. 아니긴 했지만. 좋은 일을 하는 마술, 나쁜 마술사네. 잘 만들었다. 댓글이 다 긍정적인 이유가 있어. 근데 게임이 좀 어려워. <laughs> 난 겨, 내가 겨우 깬 정도면 나 편집할 게 너무 많아. 이게 오늘 다 올라갈 수 있을까? 나 할 게 많은데. 몇 시야? 세 시네. 다섯 시간 동안 했어. 약 먹고 조금 수다 떨고 게임하면 얼마 안 남았겠지만 많이 죽는 거 편집하고 올리면 될 것 같네요. 재미없는 부분 모르겠어. 안 죽고 올라간 게 어디야? 아, 아, 여군이 오리 너무 귀여워라. 아, 나 점점, 아, 엄마는 감정에 휘둘리지 말 것이라고 생각하셨고 회사에서. 그리고 두목은 평정심을 잃지 말 것. 피로 조명 육은 뭐고 피로 조명 일은 뭐야? 어. 캐릭터 치, 슈퍼 조커즈 카드 따로 위장천 암장 스위치. 나 도전과제 뭔가 많이 쓴 것 같은 느낌이 드네. 근데 히어로를 좋아했나 보네. 마법사가 아니라. 아니, 그러니까 마법사였는데 머리는 적게 왜 있는 거야? 이어서 안 하고요. 아무튼 세 장의 카드였습니다. 오늘 게임은 여기까지. 완결. 유후. 오랜만 완결이다. 잠시만요. 아, 꿀린 대로 방송, 꿀린 대로 방송하는 능운수였습니다. 오늘은 세 장 카드 여기까지였습니다.
난이도가 근데 이 게임이 잔인한 게 뭔지 알아요? 어, 잘못 들어갔다. 난이도가 네 개인데 세 개가 있는데 이걸 했으면 난 죽었을 거야. 이지 모드를 했기 때 그냥 보통 모드를 했기 때문에 내가 조금 어렵게 깼긴 했지만 아, 처음부터는 병실이었네. 뭐 아무튼 깼으니까 깬 걸로. 깨. 네, 게임이 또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네요. 게임이 아주 재밌었어. 일단 어... 오늘 게임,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까요? 아니면 좀 수다를 떨까? 근데 지금 제 방송 보는 사람 없죠? <laughs> 있으면 대답해봐. 있으면 대답해봐요. 아, 없을 거라 나도 알지만 그래도 물어본다. 장군님 게임을 하시는 건가? 하시는구나. 돌아온 악마. 좀비 게임이래요. 아, 그렇구나. 좀비 게임이구나. 나 내 건 줄 알았어. 난 저거 안 하는데. 내 채널. 누구, 장군님 한번 보시는 분밖에 없겠지. 역시. 아무튼, 내가 안다고. <laughs> 자, 오늘 그러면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하겠습니다. 오늘 방, 오늘들 다들 수고하셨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꼴린대로 방송하는 능운수였습니다. 오늘 세장 카드는 여기까지 하시고, 해, 세장 카드 여기까지 하고 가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방송에 봬요. 뿅.